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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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숭어야 또?
모르겠어요. 숭어인지 감성돔인지.
아,
아, 숭어 같은데. 숭어, 갑니다. 우와. 그냥 기다리세요. 방향이 실제는 안 되겠구나. 저쪽으로 와야 되겠네. 제가 저쪽으로 가는데. 방향 낚싯대를 먼저 감으실래요? 네, 잠깐만요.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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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와! 와! 아, 야, 고맙, 고맙습니다.
씨알, 씨알, 씨알 좋습니다.
와, 이것도 삼십오. 오. 자, 오늘의 첫 손님 숭어 오자입니다. 딱 오십 센티미터. 와, 찌를 확 끌고 들어갔는데요. 정말 멋있습니다. 이번에 될 것 같은데. 어, 요번에 될 것 같은데. 아, 이번에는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정말이야.
어, 감시! 제발 감시! 제발 감시! 와! 와! 드디어! <laughs> 야, 드디어 제가 여기서 감시를 잡았습니다. 감시. 야, 몇 번 입질을 했는데요, 놓쳤거든요. 아, 요번에도 바닥에 걸린 줄 알았는데, 야, 미끼 완전히 삼켰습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오, 사이즈 와우, 이십칠. 사이즈 이십칠입니다. 대박, 빙고. 와후. <laughs> 이야, 뭔가 했는데, 이야, 갈치가 제대로 후킹이 됐습니다. 아, 복어인 줄 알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째는 힘이 있더라고요. 오, 정말 이쁩니다. 칼치. 이야후, 대박. 드릴까요? 예? 가져가실래요? 가져가세요, 이거. 아, 예. 여기 조사님 후킹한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숭어인 것 같습니다. 숭어. 숭어인 것 같은데, 이야, 아직도 힘그리게 하고 있습니다. 끌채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도와주는 조사님은 없고요. 아, 숭어 거의 사자에 육박합니다. 오, 정말 사이즈 좋습니다. 저걸 어떻게 랜딩 할까요? 아, 혼자서 지금 뜰채를 밑으로 넣습니다. 과연 랜딩을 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 버티는데요. <laughs> 저 정도 버티면 한 사 자에서 오 자 오 사이. 아우, 대단합니다. 몸부림. 이야후. 오, 약간 항복한 것 같은데 또 도망가고요. 하여튼 뜰채는 안 들어가려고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오, 오호, 한 사십오 정도 돼 보이는 사이즈입니다. 정말 멋있네요. 사이즈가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입구 초입에서 어, 물고기들이 꽤 많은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감성돔, 뭐 돌돔, 숭어, 그 다음에 뭐 갈치, 전어까지 어, 이 고기들이 몰려다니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 매일마다 입질하는 포인트가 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학꽁치만 그죠? 오늘 집중적으로 잡으시죠? 지금 몇 마리 들어가 있어요? 안에 좀 볼까요? 한 삼, 우와, 이게 뭐야? <laughs> 벌써 한 오십 마리는 넘었는데? 이야, 학꽁치 사이즈 봐라. 이십오. 우와, 이것만 해도 뭐, 반찬으로는. 반, 대박이죠, 그죠?
아이고, 많이 잡으셨네. 대박이네.
이 조사님이요, 프로예요, 프로. 맞다. 이거 모르겠는데, 버거 아니야? 갈치! 와호! <laughs> 갈치! 갈선생! 갈선생이 나왔습니다. 이야, 또 이런, 이런 갈선생이 아주 이쁘게 자태를 드러내고 있네요. 어, 얘가 이렇게 바늘을 삼겼습니다. 천상 이게 바늘을 잘라야 되겠네요. 으흐. 보자, 보자, 보자. 해줄 수 있는지 보자. 전어 입질했어. 아, 그렇지. 이봐.
오!
전어가 그냥 걸렸다니까?
오!
와호! 이야, 떡전어.
떨어지겠다. 빨리 올리자.
오호, 떡전어, 떡전어. 떡전어 대박입니다. 야, 그냥 물고 있네. 네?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뭐야? 이거다. <laughs> 편집점이요. 편집, 편집. 지금 전어채비에 숭어가 걸렸습니다. <laughs> 어, 어, 어. 야, 이렇게 재밌을 수가. 이야. 아, 우리 젊은 사장님 감시, 감시, 감.
자, 얼굴 한번 보자. 하는 게 숭어 같은.
에헤.
아이고. 아, 감이 안 좋아.
에헤, 에헤.
갑니다, 갑니다.
감시다. 대박, 빙고. 삼십오. 이거 삼십 넘겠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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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우와. <laughs> 이야, 잠깐만 실측하겠습니다. 이거는 공정성을 위해서. 예? 여기 자가 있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우리 감시. 잠깐만 기다리라, 형님. 감시 형님.
딱 삼십이네.
와. 야, 처음 올라온 감시 딱 삼십입니다. 정말 이쁩니다. 축하드려요. 네.
네.
그걸 스마트폰 그거 가지고 왔다.
어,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전어.
전어.
어, 어.
힘드는 전어. 와후, 오호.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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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오지 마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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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발 전어 올라와라. 도망가면 안 된다.
아, 야, 맨 밑에, 맨 밑에 게 걸렸네.
이야. 예. 이십오 센티미터 떡천어입니다. 정말 이쁩니다. 자, 한번 이쁘고 깨끗한 자태를 보세요. 이야. 어, 왔나? 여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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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어떻게 노래미가 올라오냐? 우와. 야, 어떻게 노래미가 올라오냐? <laughs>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야, 어떻게 노래미가 올라오냐, 여기. 그것도 삼 자짜리가 찌낚시로 하셨잖아요. 이야, 여기 노래미, 노래미 올라온 거 처음입니다. 예, 예, 예. 와. <laughs> 오늘 징조가 좋으신 것 같은데요? 아, 그거 엄청 맛있어요. <laughs> 던지니까 막 들어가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스물여덟 마리 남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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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혼자 고기 잡으시네.
야, 오늘의 빙고 학꽁치. <laughs> 아, 왔다. 이번에는 왔다. 이번에는 왔다.
그렇지?
이번에는 왔다. 이번에는 안 놓친다.
어, 춥다.
이번에는 안 잡힌다. 아, 딱 한 입거리. <laughs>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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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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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꽁치야, 학꽁치야. 너무 큰 학꽁치야. 오, 이거 사이즈 좀 낸다, 이거. 와우. 이야, 괜찮죠, 그죠? 에? 이거 사이즈 좀 내.
아니고 뭐가 쭉 끌길래.
아니, 뭐야, 이게. 어? 이게 갑오징어 아니야, 이거. 에?
우와, 사이즈 괜찮은데?
<laughs> 이야, 서비스감 죽인다, 이거.
아, 참.
어? 이야, 어떻게 갑오징어가 이게 만 원에 잡힙니까?
아, 어이. 어머, 쭉 끌길래.
이야. 저기 담가놓을까요?
예, 예.
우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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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조사님, 전어, 전어 두 마리.
와, 쑥
이야, 숭어 같은 주, 전어, 전어 두 마리입니다. 와, 전어가 삼십 사이즈입니다.
와.
삼십 사이즈. 와, 대박. 대박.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이야, 축하드립니다. 우와, 저거 진짜 삼십이야. 여러분, 이 전어 사이즈가 믿기십니까? 전어가 지금 딱 삼십입니다. 삼십. 감성돔 사이즈, 버금가는 전어 사이즈입니다. 우와. <laughs> 대박. 오, 감시다! 감시다! 대박! 드디어 감시가 왔다! 와호!
온다니까.
<laughs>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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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거꾸로 하늘에 떠 있는 감시를 보세요. 이야, 이십오.
온다니까. 어? 어, 씨발.
아, 아직 살아있어요.
왜, 아, 이거 불을 껐네.
그, 꼬하면 안 되지. 꼬하면 안 되지. 이야, 야, 야. 감생이야, 숭어냐? 감생이냐, 숭어냐? 제발 감생이. 자, 감생이. 보자. 오호호호. 오호, 오호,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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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시 같은데? 뛰는 게. 숭어예요? 네. 어, 뜰채 좀 해줘요.
어, 사이즈가 그렇게
뜰채. 저기. 아, 감시인 줄 알았구만. 어허허허.
어허, 네, 쭉 빼요. 자, 자, 자. 자, 자, 대기만 해요. 대가리 넣어줄게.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허, 너무 맞다. 배를 들어요. 줄이 꼬이면 안 되니까. 다시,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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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배를 들면 안 돼. 당겨. 뒤로 당겨, 뒤로 당겨. 그렇지. 오케이. 고맙습니다. 야. 아, 오늘 저기도 숭어 나왔네. <laughs> 야, 숭어가 살짝입니다, 살짝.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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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뭐야? 뭐야, 전화야.
뭘까요?
어허,
아우, 축하드려요.
아, 어디 갔지?
거기 있는 거 아니에요?
아,
태어났죠?
아니에요, 이제 끄고 있어요, 이거 거기. 아니, 네, 그, 땡기고 있네. 끝났다. 이렇게 좀 밀려 올려요, 이렇게. 네, 네. 자, 잠깐만. 여덟 개라서 도망가니까. 아, 자, 자. 조금만 그래도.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됐어, 됐어. 성공, 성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대만 세고 계세요. 오! 와, 이것도, 이것도 사이즈 장난 아닌데. 자, 이렇게 한쪽으로. 그렇죠. 대가리가, 대가리가. 그렇지.
아,
절대 성공에 해당한다. <laughs> 야, 이거 사십오.
아,
처음 잡으신 거예요?
예, 아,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장님. 드디어 한 건 하셨네. 바늘 여기 있습니다.
아, 또,
바늘, 바늘 천천히 빼세요.
이놈 사이즈 좀 보자.
아들, 최민선에, 아,
못 잡니다. 오십.
오십냐.
예.
와.
와우. 오십. 이거 오십입니다. 아, 야, 힘새가 정말 예술이다. 자, 봅시다. 뭐가 나오나. 감시면 대박이다. 와! <laughs> 감시다, 삼자. 오늘 웬일이야. 야, 오늘 웬일이야, 웬일. 감시 삼자. 안 봐도 삼자다, 저거. 야, 사장님 오늘 대박인데요. 어이, 저녁에 용꿈 꿨어요? <laughs>
입질만 잘 보면 다 잡는 거 아닙니까, 상에?
에이, 저쪽에 포로가 있는데도 못 잡고 있잖아요, 지금.
입질이 약아서 그래.
야, 이거 뭐, 보나 안 보나 삼자네. 감성돔이 꼼짝도 못해. 이야. 응? 어, 이것도 삼자. 뭐, 보나 안 보나 이것도 삼자입니다. 이야, 정말 이쁘다. <laughs> 자, 넣으세요. 우와, 쌍둥이. 쌍둥이, 쌍둥이. 이야, 웬일이래? 어? 웬일이래? 계속 잡으세요, 오늘.